그 다음에는 리더의 애벌레라는 친구예요. 액자거든요. 근데 벌써 죽었네요. <laughs> 에 흰점박이 꽃무지. 음, 저기 한 마리 보이죠? 안녕하세요. 흰점박이 꽃무지예요. 소리를 좋아요. 그 다음에는 정순등이 성장 관, 성장 관찰대 여기 있는데, 어, 번데기박이네요. 아, 구멍. 아쉽네요. 자, 장수풍뎅이 해볼래입니다. 장수풍뎅이 애벌레. 장수풍뎅이 애벌레예요. 후, 잠이 누가 깨우느냐? 그럼 안녕하세요. 그럼 안녕. 안녕. 그 다음에는, 어, 와! 배추나비 한 살이래요. 음, 여기에 중앙나비, <coughs> 호랑나비, 남방호랑나비, 제비나비는 천연기념물로 주는데요.
내가 옛날에
음, 약 때렸네요.
진짜 많이 죽어.
나비 승 잘 보면 알이 있대요. 찾아봅시다. 나비 먼저 이 개체를 전시하는 거예요. 전시한 거예요. 이렇게 넣어주고 있네요. 아, 정말 신기하다. 이쪽도, 우와! 이 번데기 정말 신기해요. 대단하죠?